자, 오늘 이제 두 번째로 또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제 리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방금 이야기 해주신 이제 이 원전을 <laughs> 이야기 안 할 수가 없는 한신기계가 있죠. 예, 엑세스, 자, 뭐 포스코엠텍, 예, 신라젠, 예, 그 다음에 이제 대한전선, 예, 요렇게 있습니다. 자, 먼저 한신기계, 오늘 이제 원전은, 자, 오늘 한신기계 이제 한신기계는 이제 최고 목표가는 한 10, 아쉽게도 여기 2차 목표가가 체결이 안 됐습니다. 그죠? 2차 목표가가 얘가 이제 8,700원을 줬는데 8,440원. 예, 그까지 좀 갔다가 10, 예, 몇 프로까지 갔다가 좀 빠져 있고요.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원전 관련 종목은 오늘 또 막고 있는데 또 좀 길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자, 포스코 엠텍 잠깐 보시면, 포스코 엠텍은 이제 오늘 신고가를 이제 좀 냈다가 지금 빠져버렸네요. 그죠? 자, 최고가는 이제 23.5%까지 지금 올라갔다가, 예, 오늘 이제 딱 정확하게 요 앞전 고점에서 정말 뭐 완전 정확하게 여기서 또 맞았어요. 자, 요 라인이네. 그죠? 아니, 잠깐만. 예. 자, 요 보시면 8,000원 라인. 예, 여기서 이제 좀 오늘 아침부터 탁탁탁탁 올라가다가 지금 바로 그냥, 예, 좀 두드려 맞았습니다. 그래서 자, 매수는 이제 10월 13일 요 장대 양봉에서 했는데, 예, 자, 올라갔다가 또 한번 뺐다가 다시 올라가는 케이스고, 오늘 모습은 좀 안 좋은 모습, 안 좋은 캔들이 좀 나왔고, 자, 20% 갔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신라젠은 요거는 이제 1차 목표가가 체결 달성이 안 됐습니다. 7.4%까지는 갔는데 자, 13,700원을 드렸네요. 그죠? 요거는 이제 좀 뭐, 좀 높게 이제 목표가를 좀 잡았고, 자, 이제 어제 이제 신라젠 같은 경우는, 20 장중에 20%까지 또 갑자기 또 냅다 달렸어요. 자, 여기서 한 반토막 한 40%까지 쫙 뺀 다음에 20%까지 갔다가 또 좀 빠졌다가 지금 이제 마이너스 2.24 조금 유지는 되고 있죠. 자, 그래서 일단 어제 저점을 깬, 어제 저점 부근 9,920원이네요. 자, 요 9,920원을 이제 기준으로 잡고 여기서 이제 쌍바닥을 찍는지 좀 확인을 해보고 한번 대응을 해보면 되지 않겠나 이렇게 말씀을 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오늘 신규 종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신규 종목은 자, 지금 현재가가 21,550원입니다. 지금 이제 19.72% 올랐습니다. 이제 위메이드 플레이라는 종목이고요. 자, 이제 위메이드 이 종목을 이야기를 안 할 수, 뭐, 참 너무 이게 어려운 종목이에요. 사실은 위메이드가. 그러니까 위메이드 플레이 이야기 드리기 전에 위메이드를 좀 볼 수밖에 없는데. 자, 위메이드가 지금 이제 이 가격이 56,300원입니다. 지금 오늘 이제 또 이야기하셨듯이 이게 마이크로소프트죠. 마이크로소프트를 대상으로 3호 11을 받았어요. 210억을 받았습니다. 이게 지금 전환가가 어떻게 되냐면 50,510원입니다. 50,510원. 그죠? 지금 이제 56,100원이에요. 그러니까 적어도 5만 원 밑으로는 안 떨어진다. 이렇게 지금 마이크로소프트가 보고 배팅을 <laughs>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환 이 행사는 이제 내년 11월부터 이제 행사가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일단은 이게 요즘 이제 채권 시장이 대단히 어렵지 않습니까? 회사채 발행도 잘 안 되고 그 레고랜드 사태 때문에. 그런데 이 3호 11을 그냥 일반 기업도 아니고 마이크로소프트에 210억을 투자를 받았다는 게 처음에 딱 뉴스를 보고 이게 진짠가? SM이 아니고 MS인가? 예, 이런 생각까지 들 정도로 갑작스러운 이런 뉴스가 나왔거든요. 그리고 뭐 작은 돈도 아니고 210억을 받았고, 자, 그래서 급등의 어떤 필요 조건이 당연히 좀 되는 뉴스가 나왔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최근에 위메이드가 급락한 요인이 바로 이제 위믹스 상폐 부분 때문에 급락이 나왔거든요. 이제 차트 보시면 이제 이게 급락이 나온 게 뭐 한 달 전이 아니고 3일 전입니다. 3일 전. 3일 전에 그 위믹스가 위믹스 3.0을 발행을 했는데 상폐 뉴스가 나왔거든요. 상폐 뉴스가 그 왜 나왔냐면 발행을 하려고 한 그 유통 물량보다 8천만 개 이상이나 유통이 되었다. 그것 때문에 지금 나왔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거는 이제 위메이드 본사 내에서 그 발행 물량을 줄이기만 하면 되는 건데 아직까지 좀 공시 그 해명 뉴스가 그래 아직 명확하게 지금 잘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지금 반등이 안 나오고 있다가 오늘 MS 이 뉴스로 지금 급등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제 일반 개인 투자자들이 매매하기가 좀 여간 까다로운 종목이 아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마치 이제 원전주 급락했다가 급등 나왔다가 또 급락 나왔다가 이런 식의 어떤 패턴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뭐 기술적인 뭐 차트로만 보면 자, 위메이드, 자, 위메이드 플레이를 보면, 자, 위메이드 플레이는 자, 기술적인 모습을 보면 이제 요때죠. 자, 요때 이제 발행한다 그래가지고 급락을 시켜놓고 상폐된다고 해서 급등을 시켜놓고 상폐된다고 해서 급락시켜놓고 마이크로소프트 투자 받아냈다고 또 급등을 시켰거든요. 자, 그러면은 제가 보기에는 마이크로소프트한테 투자를 받는다면 위믹스 상폐에 대한 걱정은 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상폐 이유가 사라졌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일단 상승 어떤 악재가 다 사라졌으니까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된 자료 잠깐 보면 위메이드 플레이는 이제 옛날에 썬데이 토즈라는 회사예요. 썬데이 토즈라는 회사고 이 썬데이 토즈는 애니팡이죠. 애니팡 이 IP 브랜드로 평생을 지금 벌어먹고 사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최근에 이 애니팡 게임으로 지금 P2E, play to earn 게임으로 지금 출시를 해가지고 뭐 이제 그 하반기 애니팡 블라스트 그리고 애니팡 매치라는 게임을 지금 만들어가지고 해외 사전 예약을 지금 앞두고 있는 그런 실정이거든요. 자, 그래서 모멘텀은 지금 하반기 때 11월 10일 날 살아있다 이렇게 또 말씀을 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잘해보시면 결국 이제 애니팡 이런 어떤 그 출시 이런 것 때문에 지금 급등락을 연출하고 있는 게 아니고 결국은 이제 요때죠. 예, 이때 이제 엄청나게 지금 광고를 해놓은 거예요. 위믹스 플레이가 11월 1일 날 이제 발행했다고. 자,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방금 이야기 드린 대로 올라갔는데 상폐 때문에 내려갔다가 MS 투자 때문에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방금 이야기 드린 대로 MS 마이크로소프트가 들어왔기 때문에 위믹스 상폐에 대한 그런 걱정은 지금은 없어졌다. 이렇게 좀 이야기를 들어볼 테니까 이제 앞으로 위메이드 그룹 3개 종목에 대한 어떤 상승을 좀 기대해 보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또 무엇보다도 먼저 이 위메이드 3개 종목에 대한 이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어떤 관심이 너무 셉니다. 예, 예를 들어 가지고 오늘 시장이 또 올라갔다가 지금 약간 보합인데 위메이드 이 종목 하나에 거의 top 거래량이 top 5 안에 드는 거래대금이 붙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위메이드에 대한 어떤 그 시장의 관심을 반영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랄까요, 좀 단기 매매라든지 뭐 이런 종목에 아주 적합한 종목이 아닌가 이렇게 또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질문 받아보도록 할게요.
네, 질문은 제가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 위메이드라는 기업을 당연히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고요. 이번에 그 CB 투자 이 발행 조건을 한번 보면은 표면 수익률하고 만기 수익률이 이제 0%하고 1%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지금 시장 금리가 상당히 높은 수준이기 때문에 사실 CB 투자자 입장에서는 만기 수익률이나 표면 수익률을 좀 어느 정도 시장 흐름에는 좀 맞게 요구를 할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또 전환가액도 또 상당히 또 높게 또 이번에 조건이 나왔잖아요. 근데 만약 그러면 이 마이크로소프트라는 회사가 어떻게 보면 또 바보도 아니고 왜 이 위메이드라는 기업을 좀 투자를 했을까 좀 한번 궁금해가지고 이 부분을 한번 어떤 모멘텀이 좀 있을지 어떤 시너지가 좀 나올 수 있을지 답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그게 포인트죠. 그러니까 저도 이제 봤는데, 아까 이야기 드렸듯이 SM이 아니고 MS인가 진짜? 이 마이크로소프트가 진짜 210억을 위메이드 그 허구한 날 적자 나는 기업에 솔직히 말해가지고 위메이드에 과연 이렇게 210억을 그냥 넣었나? 이자도 안 받고. 예. 다시 한번 쳐다봐도 예, 똑같은 뉴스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이 뉴스에 대한 어떤 사전 어떤 낌새는 지금 제가 보기엔 전혀 몰랐습니다. 그걸 아는 사람은 내부자 정보인 거고 전혀 몰랐다가 지금 배팅이 지금 마이크로소프트가 배팅이 들어왔거든요. 마이크로소프트 자체 내도 솔직히 말해서 실적도 안 나오고 주가 빠지고 있는 회사거든요, 마이크로소프트가. 그래서 지금 이 의미가 조금 더 좀 지켜봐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 자, 그래서 일단은 적어도 뭐 악재는 아니다. 이렇게 좀 이야기는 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위메이드에 대한 일단 요즘 이제 그 코스닥 시장 거래대금 보면요, 아주 가당찮아요. 왜냐하면 코스피는 한 8조 9조 원이 붙는데 이제는 한 4조 원밖에 안 붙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한 네다섯 개 종목으로 거래대금 확 실리고 나머지 종목은 없어요. 거래가. 그런데 이제 오늘 위메이드 같은 경우는 오늘 아침부터 그냥 거래대금이 왕창 붙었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이런 어떤 거래대금이 바닥에서 붙은 거 플러스 이런 호재 이슈가 나오면 추가적인 상승이 지금 가능한 영역이다. 그리고 위믹스 상폐에 대한 걱정은 사라졌다. 이렇게 말씀을 잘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 목표가 좀 이야기 드려보도록 할게요. 22,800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차는 이제 26,800원을 드리도록 하고요. 손절은 18,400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